넣어봐라. 자, 이거.
지엽아, 지금까지 소감은 어떠니?
소감. 아주 좋아. 좋은 출발이야.
뭐래?
어, 뭐야? 아, 고기가 굽고 있다.
고기가 굽고 있냐? 고기를 굽고 있지?
고기가 익고 있다.
구워지고 있다. 대다.
지엽이 원래 안 멍청했는데.
아까 너 점심 때 되면은 여기 사람 많아서 줄 서야 된다 그랬더니 그걸 왜 지금 말해? <laughs> 아까 그래서 웃은 거야. 너 화장실 갈 때.
야, 직원 잘 뽑아야 된다.
아, 어?
직원 잘 뽑아야 된다. <laughs> 나 같은 애 뽑으면
<laughs> 월급만 축내냐?
어. 전문 조직도 파탄낸다.
누구 보고 있어?
아무도 안 봐. 양, 뭐지?
야, 바로
양지말화로구이로그야.
일로.